직소 퍼즐인가요? 십 분이면 순삭이죠. 기다려보세요. 아이 참. 이거 하나 남지? 아, 일 번에 들어가 있어. 아이. 이런 거 할 때 절대 화내면 안 되는 거 아시죠? 아이. 예라이. 아, 힘들어. 뭐 하자. 구독과 좋아요! 재관둥이 반갑습니다, 여러분. 아, 제가 오늘요, 오늘 여러분께 어떤 걸 갖고 왔냐면은 퍼즐을 갖고 왔어요. 좀 독특한 퍼즐이 있어갖고 여러분께 소개하려고 제가 갖고 왔습니다. 그게 무슨 퍼즐이라 그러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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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겨갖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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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하나 맞춰갖고 이렇게 한 판을 갖다 딱 맞추는 그 퍼즐 이름이 뭔지 아는 사람? Nope. 그게 무슨 퍼즐이죠? 직소 퍼즐인가요? 맞지? 직소 퍼즐? 알고 있었습니다. 직소 퍼즐입니다. 그 직소 퍼즐이 약간 다른 버전이 있어갖고 여러분께 소개하려고 갖고 왔습니다. 여기 자동차, 우리가 좋아하는 자동차 있죠? 우리 자동차들, 자동차 있는 부품들을 갖다가 이렇게 해갖고 한 조각 한 조각 한 조각 한 조각 한 조각씩 올려갖고 차를 만드는 놀라운 그런 퍼즐이에요. 그리고 여기 또 포드에서 라이센스도 받았다고 이렇게 써 있어요. 여기 뒤에. 오, 그리고 어떻게 만들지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게 또 시간 가는지 모르거든요. 그렇지만 저같이 이렇게 잘 만드는 사람한테 딱 만들면 십 분이면 순삭이죠. 금방입니다. 기다려보세요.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아, 됐어요, 됐어요, 됐어요. 육십육 피스짜리래요. 여섯, 여섯 개인데 요 정도는 뭐, 뭐 금방 만들죠. <clears throat> 어, 되게 많은데? 생각보다. 요게 이게 순서대로 돼 있는 게 아니래요. 이거를 다 오픈을 해서 한 곳에 모아놓고 시작을 해야 되는 그런 케이스네요. 최대한 빨리 만들어야 됩니다. 자, 만들어 보겠습니다. 첫 번째 여기 있는 샤시를 만들어 보도록 할 거예요. 잠깐만요. 얘가 얘가 맞나? 아, 잠깐만요. 얘는 얘라. 야, 이게 다 똑같이 생겼지 이게. 얘라이. 자, 침착하고 이런 거 할 때 절대 화내면 안 되는 거 아시죠? 침착하게 마음을 다스리는 게 바로 이 퍼즐의 어, 묘미이기도 하고 퍼즐이 주는 바이기도 합니다. 자, 그러면은 얘가 이렇게 있는 거야. 어떻게 있는 거야? 저는 그렇게 참을성이 많다든지 그런 사람이 아닙니다. 아이.
입만 벌리면.
자, 과학적으로 접근해야 돼. 과학적으로 이럴 때일수록. 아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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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하. 에이, 요런 원리구나. 에이, 이제부터 여러분들 진짜 깜짝같이 금방금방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괜히 욕했네. 에이, 참.
사십육 번. 사십육 번. 내가 사십육 번이다. 남들이 나한테 사십육 번이라 부른다.
싸늘하다.
여기 있다. 아, 힘들어. 뭐하지? 이거 하나 남지? 아, 일 번에 들어가 있어, 팔 번. <laughs> 짜증나, 씨.
이거 너무한 거 아니냐고.
조금만 참아, 조금만 참아. 아프지 마, 아프지 마. 자, 이 다물자, 이 다물자. 했어. 수술했다, 수술. 해냈습니다. 재관둥이, 오늘요. 아, 이거 진짜 나 되게 금방 만든 줄 알았는데 일찍 못 만들었네. 아, 저 이거 머스탱 퍼즐 한번 만들어 봤고요. 가족끼리 한번 만나서 여러분들 이거 하나씩 해갖고 누가 먼저 조립하나 이렇게 하면은 가족끼리 불화가 생길 거예요. 머리끄댕이를 잡고 번호 외우라고 소리를 지르는데 3D 퍼즐 머스탱 같이 만들어 봤고요. 알씨카나 그 외에 여러분들이 좋아할 만한 뭐 그런 거 이것저것 더 많이 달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요즘 아, 댓글 읽는 재미가 솔솔해요. 감사합니다. 많이 써주셔서 감사하고 저도 최대한 데, 어, 답글 많이 달도록 할 테니까 우리 재관동에서 자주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빠이빠이.
팔 세 이용 어떻게 생각?
이게 왜 팔 세 이용가야? 힘이 얼마나 필요로 하는. 팔 세는 조금 그거다. 십오 세?